사무실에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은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한성컴퓨터 OfficeMaster 유무선 저소음 멤브레인 키보드는 바로 그런 고민을 해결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뛰어난 저소음 설계로 사무실 내 소음을 최소화하여 동료들에게 방해되지 않으며 부드럽고 반응 빠른 멤브레인 키 스위치는 타이핑의 쾌감과 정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무선 연결로 깔끔한 책상 환경을 유지할 수 있고 안정적인 무선 성능 덕분에 작업 효율도 높아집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게다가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손목의 피로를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. 이 키보드는 품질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사무용 키보드로 업무의 집중도를 높이고 싶다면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